약초로 백세입니다. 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가 뿌리를 한번 캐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꽃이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라고 여기도 자라고 있습니다. 이 종류가 40가지가 넘으며 이 햇볕이 잘 드는 낮은 지대의 야산이나 들판에 잘 자라며 이 항산화 작용과 항염작용, 이뇨작용이 강한 이 제비꽃입니다. 어린 순과 뿌리는 살짝 데쳐 찬물에 우려내어 무침으로 먹고요. 꽃은 이 다른 야채와 섞어 샐러드로 먹으며 말려서 차로 마시고 온포기는 말려서 담금주로 담아 먹습니다. 차가운 성질이며 맛은 쓰며 독성은 없고요. 사포닌, 비타민, 베타카로틴, 식이섬유, 칼슘, 칼륨 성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이 활발해져 오래된 숙변이 제거되어 변비 개선에 탁월하고요. 항산화 덩어리 성분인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루테인 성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효능으로서는 몸속의 각종 염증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요. 면역체계가 강화되어 면역세포가 건강해집니다. 이 기침과 가래를 멎게 하며 기관지 천식, 폐렴 등을 개선하고요. 폐기능이 정진되어 기관지 호흡기 건강에 좋습니다. 간 해독 작용이 뛰어나 지치고 병든 간세포를 빠르게 재생하고요. 이 간 기능이 회복되어 간염, 간경화, 황달성 간염을 개선하여 간이 건강해집니다. 제비꽃 추출물은 당뇨병 치료에 특허 등록된 항당뇨 약초이고요. 식후 혈당 수치가 빠르게 상승하는 것을 억제하여 혈당을 안정시켜 줍니다. 또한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요. 관절염, 관절통, 골다공증, 허리통증, 무릎통증을 완화합니다. 안구건조증을 예방하며 결막염, 눈다래끼 치료에도 탁월하고요. 나빠진 시력으로 흐리멍텅해진 눈을 밝게 하여 눈 건강에 좋습니다. 염증성 질환을 치료하는 항염증 효과가 탁월한데요. 신장염을 개선하여 이 신장 기능이 회복되어 신장이 건강해집니다. 이뇨작용이 강하여 소변발이 물대포처럼 나오게 하고요. 방광염, 요실금, 전립선염, 비대증, 신장염을 개선하여 배뇨 곤란 증세를 완화합니다. 뿌리는 적당하게 썰어 밥할 때 쪄서 먹고요. 온포기 말린 것은 20g을 진하게 달여서 하루 동안 여러 번 나누어 먹으면 좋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